야, 지금 여기 장난이 아니다. 와, 내까지 무서워서 헛웃음이 막 나오네.
PD가 물었다. 보살님, 왜요?
저 문 안쪽 사이로 어떤 여자가 우리를 노려보고 있어. 눈은 캥하고 크고 입은 또 가스를 문 것처럼 생겼는데. 아이고야, 무섭다. 정말 무섭다. 저 여자 뭐지? 뭐 일단은 한번 들어가 보자.
낮과는 달리 그 흉가의 나무문이 열리는 그 소린 온갖 소름이 끼치게 만들었다. 아, 난 정말 너무너무 들어가기 싫었다. 들어가자마자 눈이 녹은 물이 떨어지는 소리들, 그리고 삐걱거리는 소리들이 났다. 작가님은 접신이 잘 들려 들어가지 못했고 PD님, 카메라 감독님, 처녀보살님, 언니, 그리고 나까지 이렇게 5사람의 숨죽인 발소리만 들렸다. 그리고 푸르스름하게 편한 집, 아까와는 다르게 그 집은 음산하기 그지없었다. 집을 쳐다볼 엄두가 나지 않았지만 길은 걸어야 하니 고개를 들려는 순간 목이 축 처져서 굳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젠장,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 안 돼. 말도 안 돼. 기분 탓일 거야. 이렇게 난 내 자신을 위로하며 눈을 질끈 감고 그들을 따라 천천히 흉가 안으로 들어갔다. 젠장. 처녀보살이 귀신과의 대화를 시도했다. 하지만 그들은 말이 없었다. 농약을 먹고 죽은 그 여잔 말을 할 수가 없었나 보다. 처녀보살의 입은 부풀어가고 눈이 빠져나올 것 같았다. 무서웠다. 제발 짜고 치는 거라고 생각하고 싶었다. 속으론 하나님까지 찾으며 살려달라고 애원했다. 갑자기 옆에 소연 언니가 이상해졌다.
어? 어? 이상해요. 발 아래쪽에 좀 울렁울렁거린다고 해야 되나? 왜 중심을 못 잡겠지? 어? 어?
이러면서 몸의 중심을 잃은 듯 자기도 모르게 몸을 양옆으로 흔들고 있었다. 난 그러지 말라고 언니 옆에 꼭 붙어서 언니 몸을 잡아 지탱했다. 정말 뭐 같은 건 목은 죽어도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였다. 처녀보살은 아직도 그 여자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았다. 신경이 예민해질 대로 예민해진 내가 자꾸 마당을 돌아다니는 카메라 감독님께 말했다.
감독님, 왜 자꾸 돌아다니세요? 안 무서우세요? 가만히 계세요. 신발 소리도 무서워요.
어? 지민씨, 나 여기 계속 가만히 있었는데?
아, 젠장. 그럼 지금 계속 들리는 이 슬리퍼를 질척질척 끌고 다니는 이 소린 뭐냐고. 난 그렇게 말하는 내내 계속 들렸다. 차마 카메라 감독님을 쳐다볼 수 없었다. 그의 목소리는 그 슬리퍼 소리가 나는 한참 떨어진 곳에서 들렸기 때문이다. 나만 들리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다. 너무나도 또렷하게 마당을 원을 그리듯이 그렇게 돌아다니는 그 슬리퍼를 질척질척 끄는 소리가 들리냐고 물었다. 소연 언니의 말마저 날 미친 듯이 괴롭게 했다.
언니도 계속 들렸는데 나도 카메라 감독님인 줄 알았어. 미치겠다. 무서워.
돌아버릴 것 같았다. 정말 돌아버릴 것 같다는 표현 외엔 어떤 것도 떠오르지 않았다. 마침 처녀보살님이 말씀하셨다.
야, 여기 장난이 아니야. 뭐 이렇게 혼령들이 많아. 여기 내가 서 있는 처마에 목매달고 죽은 여자도 있는데 농약 먹고 죽은 여자도 있고. 와, 여기 사는 사람마다 이 아이들 때문에 죽은 사람도 있고 이것들이 슬리퍼를 끌고 다니면서 막 장난을 치네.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얘네들은 지금 무서울 게 없어. 나가자. 더 있다가는 너희들이 위험해진다.
아, 쌍욕이 나온다. 그럼 처녀보살이 말은 안 했지만 흔들리고 있는 소연 언니는 그럼, 내 목은 그럼. 영혼들이 장난을 친 거였다. 젠장. 난 빨리 이곳에서 벗어나고 싶은 생각뿐이었다. 처녀보살이 나가자는 말에 난 소연 언니를 데리고 카메라 감독님이 열어준 그 문을 빠른 속도로 빠져나갔다. 우리들은 그렇게 도망치듯이 빠른 속도로 나왔다. 그리고 내 목은 거짓말처럼 움직여졌다. 목이 가벼워졌고 말도 못하고 부들부들 떨던 소연 언니도 말을 이어나갔다. 몸이 가벼워졌다면서 그렇게 말했다. 난 정말 이대로 가다간 목숨이 남아나지 않겠다고 생각했다. 카메라 감독님과 피디님이 앞장서시며 말했다. 아, 잠깐 중간 인터뷰 좀 하고 두 번째 집으로 갑시다. 아, 좀 무섭네. 오늘따라 왜 이렇게 한기가 돌지? 아, 젠장. 젠장. 지금 생각해보니 내가 문 밖으로 나와서 고개를 들었을 때 카메라 감독님은 앞에서 걸어가고 있었다. 근데 왜 카메라 감독님이 문을 잡고 있었지? 아, 젠장.
그렇게 우리 5명은 대나무 숲이 있는 두 번째 집 앞으로 향해 갔다. 그 집 또한 낮이랑은 완전히 딴판이었다. 집 자체에서 이렇게 살기가 느껴지는 건 정말 처음 봤다. 짜증이 난다. 5명은 중간 인터뷰를 위해 그 집 뒤쪽에 버려진 텃밭으로 올라갔다. 설상가상으로 흙의 겉만을 약간 젖힐 정도의 간지러운 비가 내렸다. 이곳이 참 웃긴 게 내 앞으로 2m 이후로는 검은 안개가 낀 듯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는 거였다. 이상했다. 그 검은 안개가 더 깊게 깔리는 게 그렇게 느껴졌다. 처녀보살님이 말했다.
와, 이러면 진짜 무서운데. 너가 안 될 텐데. 이렇게 땅거미가 막 지고 점점 10시를 향해 가는 시간에 비까지 오고 대나무 숲까지 있고 얘네들 좋아서 발딱발딱 뛰겠다. 이런 상황에는 더 판을 친다고. 이것들 기분 좋아서 더 그럴 거야.
그 말을 뒤로 하고 우린 인터뷰를 준비했다. 소연이 언니가 인터뷰를 하려고 카메라를 받침대에 고정하고 난 그 옆에서 그걸 쳐다보고 있었다. 처녀보살님은 힘이 드신지 바닥에 웅크리고 앉아 등을 돌리고 있었다. 근데 그 두 번째 집 대나무숲 사이로 파란 무언가가 하늘로 슉 하고 올라가는 게 보였다. 그리고 주위에서 들려오는 남자들과 사람들의 웃음소리. 야, 쟤네 봐라. 니들 지금 뭐해? 니들 지금 뭐해? 소름이 끼쳤다. 피디님께 말했다.
피디님, 피디님, 못 봤어요? 안 들려요? 언니, 못 봤어요? 안 들려요? 처녀보살님, 저기서 방금 파란 거, 파란 거, 목소리.
처녀보살님의 말에 난 어이없음에 말을 잇지 못했다.
여기 지금 영가들이 점점 몰려오고 있어. 우리를 구경하고 있어. 지금 내 앞에 어떤 꼬마애가 있는데 가만히 웅크려서 앉아가지고 우리를 구경하고 있어. 내가 가만히 앉아가지고 쳐다보니까
언니, 내가 보여? 내가 보여?
이러고 있네. 지금 저 대나무 숲에도 엄청 많아. 다닥다닥 붙어 있어. 다 우리를 쳐다보고 있다.
그 순간 어? 이거 왜 이래? 소연 언니의 얼굴이 잘 나오는지를 보고 있던 피디님의 카메라가 진짜 갑자기 꺼졌다. 5명이 돌아가며 배터리가 있는 걸 확인하고 켜보려고 매달렸는데 꺼진 카메라는 켜질 생각을 안 했다.
웃긴 건 좀 전엔 잘만 돌아가던 다른 카메라도 켜지지 않는다는 거였다. 때문에 우린 중간 인터뷰를 찍지 못했다. 방송으로 보다시피 중간 인터뷰는 없을 것이다. 우리는 밭에서 도로가로 내려가기 위해 걸었다. 그때 차 한 대가 빠르게 지나갔다. 그 순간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있었다. 검고 길다란 형체가 그 차를 따라 슉 하고 빠른 속도로 따라가고 있는 것이었다. 근데 그 뒤로 보이는 들판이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는데 검고 동글동글한 것들이 다닥다닥 들판 밑으로 푹 꺼져 있는 갓길에 붙어있는 것이 보였다. 하고 몸이 굳어 처녀보살님을 쳐다봤다. 젠장, 나만 본 게 아니었다. 소연 언니와 피디님, 카메라 감독님은 조명기구와 이상해진 카메라를 쳐다보느라 보질 못했고 나와 처녀보살님만 봤다. 무서웠다.
지민아, 너 봤니?
네, 봤어요.
너 조심해라. 다들 조심하세요.
젠장, 젠장, 젠장. 왜 보이는 걸까? 짜증이 났다. 무섭지 않은 척했다. 그렇게 우리는 다시 준비를 하고 차 안에서 카메라를 고칠 생각이었다. 카메라를 다른 배터리로 교체하려고 하는 순간 카메라는 거짓말처럼 켜졌다. 세상에, 말도 안 돼. 어쨌든 우리들은 그 카메라를 가지고 두 번째 집으로 향했다. 난 그 집을 쳐다보지 못할 정도로 정말 무서웠다. 눈을 질끈 감고 언니에게 딱 붙어서 따라갔다. 천천히 그 대문에 시멘트를 밟는 순간 처녀보살이 발걸음을 멈췄다. 그녀를 따라 모두 걸음을 멈췄다. PD가 왜 그러냐며 처녀보살에게 물었다. 그녀는 아무런 말이 없었다. 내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그리고 내 뒤에선 점점 그 웃음소리들이 커져갔다.
야, 뭐하냐?
정신은 멀쩡했다. 하지만 말이 나오지 않았다. 그렇게 눈을 더 질끈 감으며 몸을 움직이려고 했다. 그런데 이상하게 정신이 점점 더 혼미해졌다. 몸이 내 마음과 다르게 양옆으로 움직이고 내 입은 누가 억지로 비트는 듯 쉴 새 없이 빠른 속도로 뭐라 뭐라 짓거리듯 뻐끔뻐끔거렸다. 정신이 나갈 것 같았다. 무서웠다. 그 순간 뭐에 맞은 건가? 눈앞이 번쩍 하얘지더니 난 넘어진 것 같았다. 아니, 분명 넘어졌다.
그 딱딱한 시멘트 바닥에 머리를 그대로 꽂아버리듯 몸이 굳은 채로 넘어진 것 같았다. 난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내 어깨가 보이려고 했고 내 다리가 보였다. 난 정말 몸이 움직이지 않았고 몸을 굽힐 수도 없는데 피디님과 카메라 감독님이 옮기는 내 모습이 순간순간 사진처럼 기억된다. 그리고 차 안에서 숨죽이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던 작가님이 말을 거는 게 들렸다. 그러면서 난 이상한 말들을 하기 시작했다. 분명 난 정신이 있는데 반쯤 나간 상태였던 것 같다.
야, 꺼져라. 죽여버릴 거다. 얘 죽여버린다고 했다. 나가라. 어?
처음에 막 웃으면서 이 말을 지껄여댔던 게 그렇게 기억난다. 그리고 대나무숲 흉가 앞에 있던 죽은 나뭇가지 위를 손가락질하며 난 걸터앉은 남자가 있다고 소리를 질러대며 울었다고 한다. 그 순간 또 다른 목소리로 쉴 새 없이 내 입이 움직였다.
야, 죽을래? 얘 죽여버릴 거다. 죽여버릴 거라고. 나가라. 여긴 우리 거다, 이 새끼들아. 가자!
순간 칼과 오색으로 된 천과 향의 연기가 내 눈앞에서 어지럽게 돌아다녔다. 갑자기 향냄새가 확 나면서 숨을 쉴 수가 없었다.
숨을 못 쉬겠어. 숨 못 쉬겠다고. 하지마. 하지마.
분명 귓속으로 들린 건지 내가 말한 건지 모르겠다. 기억이 나지 않는다. 심한 구역질도 났다. 눈물이 쉴 새 없이 흘렀다. 갑자기 무거운 내 몸이 가벼워진 걸 느꼈고 난 벌떡 일어나서 헛구역질을 해대며 침인지 모를 하얀 물을 토해내기 시작했다. 처녀보살님이 향가, 오색천, 그리고 칼을 가지고 나가자 갑자기 옆에서 두려움에 떨며 피디님을 붙잡고 있던 소연 언니가 기가 떨어질 듯한 애기 소리를 내며 울어댔다. 마치 애기가 젖을 달라는 것 마냥 막 울어댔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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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하지마, 오지마.
언닌 하지마, 안돼, 싫어, 몰라 이 정도의 짧은 말만을 되풀이해댔다.
처녀보살은 애기 귀신이 붙었다고 했다. 언니는 눈물 콧물을 질질 흘려가며 울고 있었다. 그렇게 언니는 처녀보살님의 어떤 무언가로 빼어내어 정신을 되찾았고 칼을 품속에 꼭 안고 차 속으로 들어왔고 어느 순간 나 또한 칼을 보자기에 쌓아 품에 꼭 안고 있었다. 난 진짜 온몸의 기가 다 빠진 듯이 그렇게 축 처져서 고개도 들기 싫었고 웅크리고 앉아 정신 나간 애처럼 빨리 이곳을 벗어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피디님과 처녀보살님은 보이지 않았고 그 천을 태우는 것 같았다. 갑자기 작가님의 전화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무지하게 급한 전화였다. 아까부터 몇 통의 전화가 온 듯 했는데 나와 소연 언니 때문에 받지 못한 것 같았다. 송이야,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는 거야? 혹시 거기 쓰러진 애 있지 않았니? 너 옆에 그 여자애들 중에 도끼자루 맞고 쓰러진 애 있었지? 어? 난 놀라 작가님을 쳐다봤고 사시나무 떨듯 온몸이 떨렸다. 그러면서 소연 언니가 넉나간 표정으로 작가님과 날 쳐다봤다. 그리고 소리를 질렀다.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말에 난 온몸에 소름과 엄청난 두려움이 몰려오고 있었다. 그때 피디님과 처녀보살님 그리고 카메라 감독님이 탔고 처녀보살님의 급히 출발하라는 말에 우리들은 도망치듯이 그곳을 빠져나왔다. 카메라엔 다 나오지 않았지만 우리들은 약 한두 시간가량을 그 혼령들에게 괴롭힘을 당했다. 마을에서 벗어난 우리 다섯 사람은 작가님이 싸웠다며 건네준 김밥을 빈속에 꾸역꾸역 채워넣듯 먹어댔다. 다들 말이 없었다. 총책임자인 피디님도 말없이 멍한 표정으로 김밥만 먹었다. 너무나 충격을 받은 것 같았다. 나 또한 그랬다. 난 고개를 들 수가 없었다. 정말 너무 무서웠다. 김밥도 입에 들어가지 않았다. 사람들 모두 김밥을 먹는 둥 마는 둥 하다 몇 줄이 남았다. 작가님이 처녀보살님께 다른 무속인인 듯한 그 사람에게 걸려온 전화 내용을 말했다. 처녀보살님과도 아는 사이인 것 같았다. 처녀보살님은 티는 안 냈지만 두 동공이 마구 흔들렸다. 그리고 얘기를 꺼내갔다.
내가 그 집을 딱 들어가는 순간에 어떤 한 남자랑 눈이 딱 마주쳤어. 처마에 걸터 앉은 사람 한 명이랑 마루에 걸터 앉은 사람 한 명이 있었는데 모두 우리를 노려보고 있더군. 왜 온 거냐고, 지금 나가지 않으면 위험할 거라고 경고를 하더라고.
난 무슨 이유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있는지를 알고 싶었어. 그리고 이 영혼들이 왜 이렇게까지 화가 났는지도 알고 싶었어. 그래서 접신을 딱 하려는 순간에 날 지켜주시는 대군 할아버님의 환한 표정이 보이더니 정신이 확 하고 깼는데 지민이가 쓰러져 있더라고. 여긴 지금 너무 위험해. 지민이랑 소연이가 워낙 접신이 잘 되는 타입이야. 신기가 있었던 건지 이 소연이 같은 경우는 가족력도 있잖아. 어쨌든 얘네 둘 데리고 빨리 나가. 나랑 김 PD는 여기서 좀만 더 있다 나갈게. 이 마을에 톨게이트 빠져나가서 그 서울 가는 중간에 휴게소 하나 있잖아. 거기서 기다려. 금방 갈게.
그 말을 듣고 PD님은 말없이 따로 가져갈 카메라와 장비를 챙기셨고 처녀보살님은 말없이 계셨다. 순간 처녀보살님을 보고 차 앞쪽을 보는 순간 내 눈을 의심했다. 눈, 코, 입이 없는 동그란 머리 같은 것, 달걀 같은 것, 그런 두 개가 우리 쪽을 향해 보고 있었다. 순간 소름이 쫙 끼쳤다. 이 차 주위로 무언가들이 우릴 주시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난 처녀보살님께 내가 본 걸 귓속말로 말했다.
너도 보이지? 지금 그 아이들은 우리가 엄청 흥미로워. 그래서 우리를 다 쫓아온 거야. 차 밖에서 창문에 다닥다닥 붙어서 우리가 하는 얘기들, 우리들을 구경하고 있어. 이렇게 우리가 관심을 가져주면 더 그럴 거야. 신경 안 쓰이는 척 하고 있어.
젠장. 접신까지 당하고 나니 그것들은 별로 무섭지 않았다. 난 피곤함에 무릎 사이로 얼굴을 파묻고 웅크렸다. 빨리, 빨리 이 시간이 지나가기를. 얼마나 지났을까 휴게소에 도착했다. 정말 살 것 같았다. 작가님은 그 무속인과 계속 통화를 하시는 것 같았다. 소연 언니와 난 무섭다며 다신 이런 경험은 하지 않겠다면서 우린 울먹거리며 서로를 위로하고 있었다. 그때 작가님이 말씀하셨다.
우리 좀 할 게 있는데 저기 굵은 소금 좀 얻으러 가자.
우리는 휴게소 식당에서 굵은 소금 한 사발을 얻었고 사람이 없는 쪽으로 걸어갔다. 시간도 시간이고 12시가 훨씬 넘었을 때였다. 그래서 사람들이 별로 없었다. 우린 화장실 근처에 섰다.
발끝에 굵은 소금을 뿌리면 쫓아왔던 잡기가 떨어져 나갈 거래. 그리고 이거 뿌리고 나서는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래.
우린 알았다며 작가님이 뿌려주는 소금을 맞았다. 그리고 작가님에게도 뿌려드렸다. 순간 거짓말처럼 세 명 모두 헛구역질을 해댔다. 그중 내가 제일 심했던 것 같다. 내가 먼저 화장실로 달려가 토를 하기 시작했다. 그저께 먹었던 것부터 그냥 윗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나온 것 같았다. 낮에 먹었던 백숙죽부터 시작해서 처음엔 음식물이더니 나중엔 검은 토를 해댔다. 그리곤 할 게 없었는지 이젠 묽은 침만 나왔다. 원래 이렇게 같이 왔던 영혼이 나가면 구토를 한다고 했다. 세 명은 이렇게 기진맥진하여 차를 향해 갔고 한 30분쯤 흘렀을까? 슬슬 배가 고파졌다.
아, 언니, 배고프지 않아요? 속도 쓰린데 우동 먹으러 가요. 혼자 가기 무서워요.
난 무서워서 언니들을 꼬셨다. 그래서 세 명은 다 같이 우동을 먹으러 갔다. 우동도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고 난 아까 그곳에 있던 사람은 나와는 다른 사람인 것 마냥 대낮에 나로 돌아와 있었다. 소연 언니도 작가님도 괜찮아 보였다. 또 한 통의 전화가 왔다. 작가님은 전화를 받고 내게 말했다.
지민아, 네가 제일 심하게 접신 당했잖아. 너 집에 가서 그 향 피우는 거 있지? 그 제사 지낼 때 쓰는 거. 그거를 욕조에 잘게 풀어가지고 그게 녹으면 그 물로 목욕을 하래. 꼭 해야 돼.
네.
그렇게 2시간인가 3시간 정도를 기다렸는데 드디어 처녀보살님과 피디님이 오셨다. 처녀보살님은 힘이 드셨는지 많이 피곤해 보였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처녀보살님이 그 마을에 대해 말씀해 주시기 시작했다.
그니까 그 마을 내가 말했잖아. 아까 낮에 뭔가에 둘러싸인 것처럼 포근했다고. 근데 아니었어. 그 마을을 둘러싸고 있던 건 영혼들이었고 낮에 우리가 포근하다고 느낀 건 그들의 음기가 약해서 그렇게 느낀 거였어. 살짝 누르니까 그냥 포근하구나 한 거지. 밤이 되니까 이거들이 아주 활기를 치더구만. 너희들 가고 또 접신을 당했어. 더 이상 오지 말라고, 더 이상 가지 말라고 말이야. 접신을 깨고 난 알게 됐지. 그 마을엔 선왕이 없던 거야.
왜 마을에 그런 거 있잖아. 크고 오래된 나무에 오색천을 묶어놓고 그 옆이나 마을 입구에 장승 같은 게 있잖아. 그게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 역할을 하는 건데, 근데 그게 없는 거야. 없어. 아무리 찾아봐도 없었어. 그 기운조차 안 느껴지더라고. 마을 주민들 찾아뵙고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마을에 그 수로를 뚫고 큰 아파트인지 뭔지를 지으려고 그 서낭이랑 장승을 베어버린 거지. 그 건물 공사를 하는데 첫 번째 회사가 하다가 망하고 두 번째 회사가 망하고 그렇게 네 개 회사가 만들다 망해서 그 이후로는 그 건물은 그냥 폐건물이 된 거였어. 공사를 하다가 잘려 죽은 사람도 있었고 마을에 서낭이랑 장승이 없으면 집에 대문이 없는 거랑 똑같아. 집에 대문이 있어야 사람이 안 들어오지. 근데 집에 대문이 없어봐. 이것저것 다 들어올 거 아니야. 그리고 애초에 대문이 없는 집에 사람이 살 수가 있겠어? 못 살아. 이 마을은 마을을 지켜주는 서낭이 없기 때문에 떠돌아다니던 갈 곳 없는 영혼들이 이곳으로 다 흘러 들어왔던 거야. 그리고 안 나갔던 거지. 얘들한텐 이렇게 좋은 곳이 따로 없지. 안 그래도 갈 곳도 없는데 서낭도 없고 장승도 없어서 여기는 제사 자체를 지낼 수가 없어. 어쩔 수 없이 여긴 그냥 이대로 둬야 돼. 거기 사는 주민들은 하도 오래 살고 하다 보니까 아예 거기랑 한 몸이 돼가지고 안 당하는 거고. 그래도 귀신은 가끔 본다고 하더라고.
우리들은 그렇게 마을 얘기를 들으며 서울로 올라갔고 서울로 올라온 나는 몇 년 만에 온 듯 너무나 반가웠다. 마지막 인터뷰를 하고 난 다시는 이런 경험을 하고 싶지 않다고 딱 잘라 말했다. 그리곤 서울에 남아있던 스태프들과 다같이 뒤풀이를 하러 갔다. 피디님은 다른 작가님, 피디님들과 얘기를 하더니 소연 언니와 나에게 말했다. 와, 오늘 대박이다. 시청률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소연아, 지민아, 이런 말 좀 실례인 건 아는데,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너희 진짜 연기한 거 아니었어? 순간 난 너무 섭섭하고 화가 났다.
피디님, 전 정말 무서워서 죽을 뻔하고 목숨이 왔다 갔다 했던 걸 보셨으면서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저 연기 제대로 배운 적 없는 거 아시잖아요. 욕심하게 하고 그랬던 거 편집하지 말고 올리세요. 눈물 콧물 질질 짠 것도.
제가 만약에 연기였으면 전 누가 시켜서 시멘트 바닥에 머리 꽂아내리듯 박으라고 하면 절대 그렇게 못 박아요. 절구통 찢는 소리가 났었다면서요. 근데 웃긴 건 저 머리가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요. 처녀 보살님이 말했잖아요. 그 정도 소리면 머리 깨졌을 거라고. 솔직히 머리 피 터진 줄 알고 머리부터 감쌌다고. 저 오늘 너무 무서웠어요. 네, 맞아요. 지민이 말대로 우리가 연기였다면, 내가 연기였다면 전 칸 영화제로 가야 돼요. 전 벌써 공중파 연예인 됐죠.
생각해보니 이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다. 문을 열어준 카메라맨, 슬리퍼에 질척거리는 소리, 꺼진 카메라, 내가 보고 들었던 것들, 그리고 다 같이 보았던 것들, 소연 언니의 울음소리에 애기 울음소리가 들렸던 것, 그리고 단단한 시멘트 바닥에 절구통을 찢듯 쿵 하고 떨어진 내 머리가 멀쩡하다는 것. 우리들은 그 마을에서 겪은 이야기들로 소름이 끼친다며 덜덜 떨며 소주잔을 기울였다. 그리고 집에 간 뒤 나와 작가 언니, 소연 언니도 모두 몸살에 걸렸다. 난 한 일주일 정도를 앓았던 것 같다. 일주일 후엔 말끔히 나았다. 그리고 중간에 고정으로 출연하지 않겠냐는 PD님의 제안도 정중히 거절했다. 다시는, 정말 다시는 이런 경험을 또 경험하기 싫었다. 아, 그리고 하나 더. 이 마을이 흉가 마을이라 워낙 귀신이 많고 마을 사람들이 많이 귀신을 봐서 흉흉한 소문도 많이 돌고 해서 나이 지긋하신 분들 빼고는 젊은 사람들이 한 분도 안 계십니다. 어느 정도냐면 흉가가 한 집 걸로 하나 있고 한 집 걸로 또 있고 진짜 말 그대로 흉가 마을이죠. 그리고 이 글은 방송을 중심으로 쓴 게 아니라 제가 겪은 내용을 제 중심으로 쓴 글이라 방송에서 제가 어떻게 나왔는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찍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정신도 없었고 기억을 잃은 순간도 많았거든요. 만약 운 좋게 찾아서 보신 분들은 좀 허탈할 수도 있습니다. 편집이라기보단 카메라가 말을 안 들어서 안 찍힌 게 많아 어쩔 수 없이 편집한 곳이 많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방송을 보시고 이 글을 한 번 더 읽으시면 더 무서울 것 같네요.